안녕하세요. 저희는 어린 왕자라는 책을 리뷰할 육모듬 이병규.
송상준.
계준영.
이호준입니다.
첫 번째로는 육모듬의 브레인을 맡은 저 이병규가 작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와.
그럼 어린 왕자의 저자인 생텍쥐페리에 대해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생텍쥐페리는 1900년 프랑스 리옹시에서 태어났고 집안이 부유했습니다. 몇 년 후 생텍쥐페리는 비행사가 되었고 마침내 1926년 은빛배 비행사 등을 쓰며 비행사 겸 소설가로 살아왔습니다. 이후 그는 몇 년간 책을 집필하며 이따금 비행일도 했으며 사고도 많이 당했습니다.
아, 제가 듣기론 생텍쥐페리가 주인공 버프를 보여줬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생텍쥐페리는 사막에 불시착하고 조난 등 엄청난 사고도 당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생텍쥐페리의 작품들의 특징이 뭔가요?
아, 똑똑한 제가 그것도 영양가 있게 설명해주죠. 생텍쥐페리의 작품들은 시적이고 형이상학적인 아름다움이 담긴 글과 세계에 대한 고양된 인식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생텍쥐페리의 대표작은 뭐가 있나요?
제가 그것도 철저히 준비해놨습니다. 워낙 좋은 작품들이 많아서 뽑아오기가 좀 그랬는데 그래도 유명한 건 어린 왕자, 야간비행, 전투조종사 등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 다 재밌고 좋은 책들이 몇 가지 있으니 한 번쯤은 읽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고 다음으로 우리 잘생긴 모드몬이 등장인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제가 그 잘생긴 모드먼인데요. 작가 소개는 잘 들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등장인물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하기에 앞서 등장인물에는 어린 왕자, 장미꽃, 사막여우, 뱀, 왕, 주정뱅이, 사업가, 지리학자, 천문학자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어린 왕자는 무례하거나 어린 행동도 보이지만 장미에 대한 순수한 사랑도 갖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막여우는 언뜻 까다로워 보이지만 타인과의 관계를 중요시하고 배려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왕은 겉으론 권위와 질서를 우선시하지만 정이 많고 타인과의 관계를 소중히 할 줄 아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아, 어린 왕자라는 책에는 각각의 인물 모두 각자의 매력이 있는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부터 줄거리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이 작품은 어린 시절 화가를 꿈꾸던 비행사의 이야기로 시작이 되는데요. 그는 어렸을 때 보아뱀이 코끼리를 삼킨 모습을 그렸지만 사람들은 그저 모자를 그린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를 나무랍니다. 그렇게 그는 화가의 꿈을 포기하고 비행기 조종사가 되죠.
아, 그렇게 화가의 꿈을 포기하게 되는군요.
네, 그는 비행기 조종사가 된 후 여행을 하다 어느 사막에 불시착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어린 왕자를 만나고 어린 왕자가 소혹성 B612호에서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어린 왕자는 장미꽃의 오만한 행동 때문에 별을 떠나 여행에 나선 것이었죠.
어린 왕자는 여행을 하며 왕, 술꾼, 사업가 등 여러 사람들을 만나 많은 것들을 알게 되고 마지막으로 지구에 도착합니다. 어린 왕자는 지구에서 뱀과 꽃, 그리고 어떤 정원에 있는 500송이도 넘는 장미꽃을 만나게 되는데 자신의 장미꽃이 단 하나가 아니라는 사실에 슬퍼하며 웁니다. 그런 어린 왕자에게 여우가 다가오고 여우는 어린 왕자에게 길들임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며 둘은 가까워지게 되죠. 그렇게 어린 왕자는 여우에게서 자신이 길들인 장미꽃 한 송이의 소중함을 깨닫고 자신의 별로 돌아갑니다.
이제 어린 왕자의 이야기는 모두 이해하셨죠? 이번에는 이 책을 읽은 친구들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어린 왕자는 조종사가 양을 그려주지 않고 상자를 그려주었는데 왜 좋아했을까요?
저는 어린 왕자가 상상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상자 안에 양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할 줄은 몰랐어요. 자, 다음 질문. 어린 왕자는 하나뿐인 장미를 여러 개 보았을 때 왜 실망했을까요?
질문에 답이 있는 것 같아요. 어린 왕자가 단 하나뿐인 장미라고 생각하던 것이지만 여러 개는 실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많이 아쉬웠겠어요. 아쉬운 마음을 감추고 다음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왜 작가는 어린 왕자와 비행사 시점을 두 가지로 표현했을까요?
저는 작가는 어린 왕자가 어린이의 시점으로, 조종사는 어른의 시점으로 표현하여 두 시점 모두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작가가 정말 대단하네요. 크크. 마지막으로 어린 왕자는 뱀에 물려 죽은 것일까요? 아니면 자신의 별로 돌아간 것일까요?
저는 사람들의 관점에 따라 달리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는 자신의 별로 돌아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자, 이상으로 육모둠의 어린 왕자 팟캐스트를 마치겠습니다.